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그러면 어제에 이어서 또 어제 그 두 글자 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갔잖아요. 그죠? 그럼 이어서 제가 이제 설명할 부분을 저 치읓 부분에 들어갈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들을 청. 자, 이 이제 그 들을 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가지가 결합되어 있어요. 귀, 그다음에 임금왕, 그다음에 덕, 큰 덕자. 이거 큰 덕자는 우리가 보통 쓸 때 우리가 뭐 도덕, 뭐 덕망이 있다, 후덕하다 할 때 이렇게 써요. 그죠? 이렇게 보통 우리가 큰 덕 이렇게 써요. 그럼 이제 물론 이름에도 예를 들어서 덕자 들어간 이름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덕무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이 이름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, 또 이거랑 똑같은 동자가 뭐냐면 같은 덕자는 뭐냐면 요 고들찍, 요렇게 고들찍에다가 마음심. 아, 전에 그 라디오 DJ 중에 이제 덕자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름이 이걸 쓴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처음에 옛날에 그 제가 중학교 때 아마 그럴 거예요. 왜 큰 덕이 이건데 왜 이렇게 썼지? 이게 잘못 나온 거 아닌가 하고 그때 너무 좀 제가 의아해서 봤는데 똑같아요. 동자 이렇게 써 있어요. 같은 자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럼 주로 이름에 덕자 이게 나온다면 이거 쓰는 거고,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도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후덕하다 할 때는 주로 이제 이걸 많이 쓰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이거는 뭐냐면 이 글자예요. 덕, 큰 덕자예요. 이거는 그러면 뭐냐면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세종대왕이 이제 그 신하 중에 왜 그 우리 그 왜 역사를 보면 그 이종무라는 사람이 그 대마도를 정벌해 갖고 거기에 이제 그 끌려갔던 무슨 이제 그 포로 이런 사람들 뭐 데려오기도 하고 대마도를 정벌해서 왜구들이 이제 우리 조선 땅을 침범하지 못하게 탁 이제 정벌을 했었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제 쉽게 제가 그건 예를 든 거예요, 지금. 그러면 세종대왕 왕이 그 불렀어요. 이종무를 불러서 노고를 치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백성들이 이제 그 일본 사람한테 일본 사람한테 이렇게 피해보지 않게끔 너가 잘 정벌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지금 덕담을 하는 거예요. 그 덕담을 듣고 있는 게 지금 신하, 그러니까 이종무 이제 예를 들은 거잖아. 이 사람은 그 임금의 칭찬을 이제 듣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들을 청, 그러면은 이거랑 뜻이 같은 거는 들을 문. 우리가 보통 청문회 할 때 많이 나오잖아요. 그죠? 들을 문이 뜻이 같은 거고, 그래서 이거는 옆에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큰 덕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글자, 이 똑같은 글자라 그랬잖아요. 그죠? 만약에 이 글자라고 치면은 여기에 거르척이 생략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자원 설명을 봐도 이거랑 동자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 큰 덕이다 생각하시면은 외우기가 더 이제 수월하고, 그 다음에 듣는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귀가 부수가 되는 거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귀가 부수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청각 아니면은 뭐 시청, 또 뭐 난청, 도청 뭐 이런 얘기할 때 뭐 청중 뭐 이런 얘기할 때 많이 이거 쓰죠. 아주 흔한 한자예요. 획이 좀 많아도. 그래서 이 글자를 외우실 때는 그 누군가에게 덕담을 이제 알려준다 이렇게 생각할 때 그 이 스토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획이 많아도 외우시기는 좀 편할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또 두 번째 글자로 또 넘어갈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탐할 탐, 탐하다, 욕심내는 거죠. 그래서 왜 먹는 거 너무 막 개걸스럽게 먹으면은 식탐이 많다 이러잖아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뷔페 이런 데 가면 이렇게 음식이 먹고 싶은 게 워낙 종류별로 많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갖다 먹어보고 또 거기서 맛있으면 또 갖다 먹으면 되는데, 왕창 갖고 와서 이거 먹으니까 맛이 별로네 하면서 남기고 막 한 접시 남기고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너무 좀 식탐이 많아 보이잖아요. 그러면은 그러니까 적당한 양에 또 갖다 먹으면 되니까 이제 적당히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유난히 이렇게 욕심내는 사람들도 있고, 또 아니면 우리가 이 글자를 보면 탐욕스럽다 이런 얘기도 하고, 아니면은 탐관오리, 이 탐자에다가 관, 벼슬관자에다가 그 다음에 더러울 오, 그 다음에 아전리 이렇게 쓰면 탐관오리 하면은 관직을 탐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이걸 이제 그 뭐 비리, 이제 뭐 뇌물 이런 것도 서슴없이 받고 뭐 이런 사람을 우리가 탐관오리 이렇게 표현하잖아요. 이렇게 자기보다 신분 낮은 사람한테 막 강제로 막 옛날 역사를 보면 이제 막 세금도 막 강제로 뜯어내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 옛날에 왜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이제 뭐 자기 아버지 생일, 뭐 자기 생일에도 세금을 뭐 내라, 선물을 갖고 와라 뭐 이런다든가, 이게 그 논물 쓸 수 있는 그 보를 갖다가 물 쓰는 것도 세금을 내라 뭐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너무 자기 개인적인 욕심이 많았던 사람이라서 그래서 그 나중에 하여튼 큰 변을 당하고 뭐 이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탐자가 뭐 나온 거는 뭐냐면 벌써 조개패가 나와 있잖아요. 조개패는 보통 보면은 돈과 관련돼 있다 그랬어요. 그러면 여기에 이재금은 여기 종성 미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도 되지만 지금 현재 영어로 말하면 나오잖아요.
그러니까 전에도 욕심을 내고 막 다른 사람 거를 막 뜯어내려고 했는데 지금까지도 그러고 있어요. 현재 진행형 상태야. 그러니까는 아직까지도 지금까지도 이게 욕심을 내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사자성어 보면 소탐대실. 그러니까는 소, 작은 숫자에다가 탐, 탐욕스럽다 할 때 탐, 그 다음에 대실. 그러면 소탐대실이라는 거는 작은 거를 욕심내다가 큰 것을 잃는다. 쉽게, 쉽게 말하면 내가 예를 들어서 뇌물을 받았어요. 사회적으로 저명한 인사야. 그러니까 사람들도 TV 켜면은 내가 누군지 만약에 안다고 쳐봐봐요. 그랬었을 때 그 뇌물 하나 받은 것 때문에 정말 전국에 다 망신을 당하는 거잖아요. 이게 그 뭐 이게 그 수갑 차고 막 이러면은 그랬었을 때 그 돈 몇 푼 때문에 이제 막 그 전국적으로 망신을 당하고 막 이러면은 그거는 정말 명예를 잃은 거잖아요. 그죠? 이런 것처럼 소탐대실도 그렇고 탐관오리도 그렇고 여기 오자는 더러울 오. 그 다음에 이거는 아전리 아니면은 이거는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 벼슬아치리 이렇게도 얘기해요. 아전리라고도 하고 벼슬아치리. 그 다음에 이거는 벼슬관. 그러니까 이런 거를 탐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을 이제 그 비하해서 표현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 사람은 나란 일은 제대로 안 보고 이게 남의 떡에나 관심이 많고 또 이게 세금 이런 거 막 뜯어내고 막 이런 거 이게 그 아랫사람들이 많이 흉을 보잖아요. 뒤에서. 그치? 앞에서는 막 뭐라 말을 못 하더라도 이제 이런 것처럼 이거는 탐할 탐자 같은 경우에는 돈, 여기 대표적으로 돈 이런 걸 욕심낼 때 이제 이런 소리를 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랬을 때 사람들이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탐욕스러울까? 이럴 때 욕심을 낸다 이런 얘기죠. 이런 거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탐할 탐. 자, 여기서 설명은 탐할 탐은 끝을 내고요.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배웠던, 좀 전에 배웠던 이제 그 들을청하고 이 탐할 탐, 그 다음에 이 탐할 탐하고 또 그 하나를 더 하자면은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물결파. 우리가 보통 파도, 뭐 파고의 높이, 파랑주의보, 파문이 일어났다, 한파 할 때 다 써요. 한파도. 그러면은 이 뒤에 있는 거는 가죽 피잖아요. 그러니까 피는 여기 초성에 피읍 음만 빌려준 역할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파도 치는 것도 물에서, 바다에서 파도 치는 거니까 물이 나와 있는 거고, 파문, 이게 원래는 파문이라는 거는 내가 돌을 딱 던졌을 때 이게 원으로 막 이렇게 퍼지잖아요. 그죠? 그게 원래는 파문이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그게 다른 뜻으로도 쓰여서 어떤 일이 크게 파장이 벌어지고 뭐 이럴 때도 이제 이거 파문이 일어났다 이런 말도 하고 그러잖아요. 또 아니면은 한파, 이게 찰한자 써서 이렇게 찰한, 겨울에 보면 찰한 그러면은 한파주의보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잖아요. 그러면서 수도 이거 계량기 이런 거 다 따뜻하게 하라고, 그 보온하라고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여기에 보면은 그 물결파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귀에 가장 익숙한 파도, 그죠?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세 글자 한번 보면은 여기 탐할탐이 있었고, 그 다음에 들을 청. 오늘 배운 거는 이렇게 세 자를 배웠습니다. 들을 청. 자, 오늘 배운 세자 여기까지고요. 내일 또 이 시간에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